무의식이 의식에게 힘들어, 좀 도와줘 라고 하는 신호다. 안녕하십니까. 정서맺음꾼의 리더 심리학 박사 진석입니다. 오늘은 정서적인 문제는 왜 생기는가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정서적인 문제는 왜 생기는가? 두 가지로 보겠습니다. 우선 내가 나에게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어, egocentric impact라고 합니다. 이걸 중얼거림의 효과라고 하지요. 우리가 어려운 문제가 있거나 화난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짜증이 나거나 하는 것들은 나도 모르게 아이씨 뭐 이렇게 내가 나에게 말을 걸어올 때가 있습니다. 내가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는 것은 나의 무의식이 의식에게 힘들어, 좀 도와줘 라고 하는 신호다. 그래서 그런 신호를 알아챌 수 있으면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수 있다. 두 번째, 그러면 무의식은 무엇인가 인데요. 프로이드라는 학자가 무의식을 가장 먼저 이야기했기 때문에 심리학의 아버지라고 일컫는 프로이드에 의하면 의식과 전의식과 무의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의식은 생각하면 어? 생각이 날 법도 한 것들, 그러니까 의식과 무의식 사이에 존재하는 것이죠. 하지만 무의식은 우리가 전혀 의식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면 빙산의 일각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의식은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부분이고 그 바다 밑에 빙산이 크게 있는 것이 바로 무의식의 그 자리이죠. 그래서 우리가 신경증이나 정신증으로 나뉘는데요. 여기서 신경증을 주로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우울이나 강박이나 여러 가지 우리가 소위 아는 그런 정서적인 문제를 신경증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무의식은 무엇인가? 정신 차리라! 정신 차리라 하는데 정신이 없는데, 제정신이 아닌데, 차릴 정신이 없는데 어떻게 차리겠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무의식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가 내면 아이라고 줄곧 이야기하는 것이 아주 본능적이고 아, 직관적인 나의 아, 잠재되어 있는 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아이와 상당히 친해져야 된다. 아이들은요, 때려서 해결될 수 없죠. 수정될 수 없죠. 아, 때린다는 것은 금방 어, 표면적으로는 고쳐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아, 아이들이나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이렇게 폭력을 행사한다는 것은 순간적인 효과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정말 사람을 다루기 위해서는 섬김으로 내면 아이를 어르고 달래고 이렇게 해야 의식과 무의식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다. 아, 한마디로 의식과 무의식이 서로 다투게 되면 정서적인 문제가 발현된다 라고 칼 구스타프 융이라는 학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어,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정서적인 자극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달팽이는요, 음, 어떠한 날카로운 면도칼에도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요, 저항하지 않기 때문이죠. 물론 점액질도 있지만 그 날카로운 부분도 이렇게 안아버립니다. 저항하지 않기 때문에 상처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좀 먼 곳에서 객관적으로 내가 나를 보고 그리고 나의 무의식이 말을 걸어올 때, 그때 말을 걸어오는구나 라고 알아채고요. 우주인들이 쓴 책이 있습니다. Overview Impact. 발음이 좀 어, 엉망인데요. Over, over, 이 위에서 view, impact, 위에서 보는 효과라는 것인데요. 이 책에서 보면 실제로 우주에서 우주여행을 했던 사람들이 모여서 쓴 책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곳에서 보는 효과라는 것이죠. 우리가 저 높은 곳에서 이렇게 보면 이것도 지나가고 저것도 지나갈 거, 갈 건데 뭐 그리 집착하니, 뭐 그렇게 괴롭, 괴로워하니 라고 생각될 수 있겠죠. Overview Impact. 그래서 위에서 높은 곳에서 여러분들 스스로를 챙기는 정서적인 문제가 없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날 모든 순간 국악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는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내 품속에 있는 지금 순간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오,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